오, 이거 좋네, 이거. 오, 베스트. 잘 찍었는데? 나의 프로이트와 라캉의 강의에 영감을 받았지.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지난번에 조금씩 공부했을 텐데, 들어봤을 텐데, 아브젝시옹, 그 다음에 uncanny, 그로테스크. 이 세 개에 대해서 공부를 해올 건데, 어, 내가 한 것처럼 이 세 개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니네가 어떤 영감을 받았는지, 그래서 나는 이 영감에서 어떤 주제를 할 건지, 그걸 계획까지 짜오는 거야. 아브젝시옹에 대한 걸 잘 찾아보면 이렇게, 어, 음부나, 그 다음에 자궁, 어, 그 다음에 똥, 오줌, 이런 역한 것들, 이게 막, 이것도 지금 어떤 여자의 뒷모습인데 여기서 피가 막 흐르고 있잖아. 이런 걸 아브젝시옹 쪽으로 푼 거야. 왜 아브젝시옹을 저런 걸 풀었을까가 니네가 공부해서 공부해 봐야 되는 거야. 만약에 이거는 신디 셔먼의 사진이야. 신디 셔먼 사진이 보면 국수도 있고 막 토한 걸 사진을 찍었잖아. 이 신디 셔먼은 이런 사진을 찍었는데 왜 유명해졌을까? 왜 신디 셔먼 사진이 비쌀까? 그걸 생각해봐야 되는 거지. 이게 아브젝시옹적인 거거든. 세라노라는 되게 유명한 작가가 오줌 속에 여기 있나? 예수, 예수상이야. 근데 이게 자기의 오줌 속에 넣은 거야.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그죠? 관심을 받으려고 한 게 아니라는 뜻이야. 왜? 이게 아브젝시옹적인 표현이거든. 그게 뭔지를 니네가 공부해 오는 게 목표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내가 다 설명해주지 않는 게, 내가 말했지? 니네가 공부를 해야, 우리가 그런 미학과도 아니고 철학과도 아니지만 니네가 공부를 해서 이걸 말로 할 수 있어야 니네께 되는 거야. 못하겠다고 그러더니 했네.
어떤 거요?
뭐 벌레같이 못하겠어요 이러더니.
응.
근데 조금 더 사선으로 했어야 되는데.
아, 근데 틀으면 돼요. 포토샵으로 틀면 되니까.
야, 포토샵으로 하세요 하지 말고 찍을 때 잘하라고.
아, 아니, 네. 아니, 여러 개 찍었어요.
니연아.
네. 네.
찍을 때 잘하라고, 찍을 때. 스타킹 색깔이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얘 어차피 만들지 말고 다시 찍고, 얘 혹시 다시 찍어와봐. 보라색으로. 여기 보라색 아니면 노란색. 얘는 보라색, 얘는 노란색으로. 문제가 뭔 것 같니?
문제요?
음. 문제가 조금 있어. 얘기해봐.
음, 포즈가 다양하지가 않는 것 같아요. 밑에 포즈.
포즈는 다양하지 않을 수밖에 없고, 뭐, 문제가 뭐야? 옥유경 얘기해봐.
음. 앵글이 똑같잖아. 넓이, 크기, 사람의 크기, 앵글. 네가 다 전신으로 하고 싶은 건 이유는 알겠어.
네.
그래도 그 전신에도 사람의 크기가 약간씩은 달라야지.
네.
천의 움직임이나 천의 느낌은 되게 잘했어. 어? 근데 사람이 다 이번 건 다 더, 다 조그맣잖아. 이게 지금 이렇게 자르는 거하고, 어? 네가 그렇게 찍는 거하고 천에, 이 천이 여기 가까이 가 찍으니까 엄청 천이 커지면서 힘이 있잖아. 이것도 네가 더 가까이 가서 그렇게 찍었으면 되게 힘이 있었을 거야. 그럼 이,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자르지? 되게 평면적이 되잖아. 봐봐, 얼마나 평면적이야. 근데 네가 가까이 들어가서 찍었으면 이렇게 힘이 있다고. 어떡할래?
한 번 더 찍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지? 그런 자세 아주 죽이네. 야, 금색이 낫다. 오, 이거 좋네, 이거. 오, 베스트. 잘 찍었는데? 나의 프로이트와 라캉의 강의에 영감을 받았지.
네, 맞아요.
뻥치시네. <laughs> 잘 찍었다. 그러면 너는 마무리 할까봐. 일단 여러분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다, 다 A를 준다고 생각합니다. 알았지? 내가 이따 박수 칠게. 자, 그러면은 어, 한 명씩 나와서 자기 작업에 대해서 간단히, 너무 길게 말고 많으니까 간단히 설명하고 소감이 어땠는지 뭐 이런 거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어요.
어, 저는 아브젝시옹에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 그 세라노의 작품을 보면은 이제 기독교를 비판하는 그런 사진을 볼 수 있는데, 저는 거기에 어, 불교를 한번 비판해보고자 했고, 어, 불교의, 제가 생각하기로 불교의 문제점은 사회를 외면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보시면 불상이 등을 돌리고 있거나 눈을 뭔가 감고 있고 외면하는 듯한 느낌을 표현을 했습니다.
어, 안드레 세라노를 보고 영감을 받았다고 했지만 안드레 세라노 사진하고는 어, 좀 다르고, 어쨌든 그 불상과 body, 몸의 신체를 이렇게 이어서 뭔가 한 거가 되게 신선한 아이디어였고, 그 다음에 뭐 앵글감이나 그 불상을 어디에 놓을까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 그 지점의 고민이 보여서 좋았던 작업인 것 같아. 잘했어.
저는 이제 사람이 우울감이 있을 때 약간 좀 더 일부러 밝게 해가지고 우울감을 좀 숨기려는 성향을 처음에 표현하려 했고요. 그렇게 하다가 좀 더 가서 좀 자살하는 거를 풍선으로 밝게 표현해 보려고 했습니다.
어, 준영이 사진은 자살에 대한 걸 찍었는데 이 풍선을 이- 보면서 풍, 풍선이 굉장히 되게 밝잖아. 풍선은 우리 어린아이들 쓰는 거잖아, 그지? 근데 그, 어, 그 풍선이라는 오브제가 어, 죽음과는 약간 상반되는 그런 오브제를 써서 자살이라는 어떤 그런 주제를 굉장히 좀 밝게, 자살이 보이지만 되게 밝게 표현하는 게 되게 좋았던 작업이야. 그래서 되게 괜찮았다고 생각해. 근데 네가 어, 몇 번 까먹, 빼먹고 수업을 어, 늦게 하고 이래. 어, 아, 코로나 때문이니? 확실하니? 증, 증거 있어?
공인중개사.
<laughs> 그래. 잘했어. 어, 그 부분이 좋았어. 어. 이거는 뭐 내가 순서는 성적과 관계없다. 좀 색다른 거야. 자, 엄준석. 음. 준석이 사진도 좀 되게 굉장히 색달라.
어, 저는 어, 사람의 가구화를 모티브로 작업을 했는데요. 어, 가구를 모티브로 작업을 하다 보니 균형을 잡는 게 되게 어려워서 그래서 통일된 주제로 균형이라는 제목을 붙이게 됐습니다.
음, 제목은 좀 다르게 했으면 좋겠긴 하다. 근데 나는 이렇게 신, 신선한 아이디어는 이게 사람의 육체를 가구화시킨다. 그건 되게 신선한 아이디어고, 어, 지금 일 학년인데 이제 졸업할 때까지 세 장으로는 작업이 완성도가 떨어져. 그러니까 한 번에 하나씩 해왔잖아? 그럼 한 번에 하나씩 하는 것도 괜찮긴 해. 그러니까 뭐 이 학기 때 아니면 이 학년 때 해서 한 여덟 장 정도 만들어서 다른 이, 이 집에서만 찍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아, 다른 집이야?
어, 다, 다른 집.
오, 그, 그 좀 하여튼 그런 공간을 좀 더 찾아가지고 한 여덟 장 정도, 어, 해서 완성했으면 좋겠고, 지금 이렇게 너무 평면적으로만 찍지 말고, 이것, 이것도 공간, 내가 공간적으로 좀 찍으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평면적이야, 그지? 조금 더 공간의 느낌이 더 살게, 사는 것도 몇 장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꼭 완성했으면 좋겠어. 어, 잘했어.